350장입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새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아멘. 354장 찬양합니다. 354장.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아멘. 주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주께서 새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우리가 아버지 주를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주를 붙들기 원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말씀을 또한 성령 인도하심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루를 주셨사오니 또 주님이 주신 힘으로 살게 하시고 또 주님의 나라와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일을 하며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또 우리의 삶의 터전 속에서 주의 말씀을 붙들고 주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주님을 섬기며 주를 위해 살아가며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주신 힘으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많은 일들을 헤쳐나가며 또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시편 18편 오늘은 31절부터 39절까지 보겠습니다. 31절부터 39절까지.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이 힘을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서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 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려지리이다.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예, 오늘 여기에 있는 말씀은 다윗이 이제 원수의 공격이 있을 때 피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또 하나님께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피난처만 삼는 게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또 그들을 뒤쫓아가고 또 그들과 싸우고 그래서 승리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 걸 볼 수 있죠.
34절 보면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주님의 오른손과 주님의 온유함으로 이제 싸움에서 나가 이길 수 있었다는 거죠. 37절 보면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려지이다. 39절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주님께서 힘을 주셔서 주님의 능력으로 이제 전쟁을 해서 이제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걸 말해주고 있죠. 이제 우리가 이 부분을 이해할 때 이건 실제적인 싸움이죠. 그렇지만 우리 신약 시대에는 이런 실제적인 싸움이 아니라 이제 영적 전쟁이죠. 물론 여기 그때도 영적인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구약 당시 때는 나라였고 또 적이 있었고 또 그들의 그룹이 있었고, 그래서 실제적으로 나라이기 때문에 적들이 쳐들어올 때, 이웃 나라가 쳐들어올 때, 이방 나라가 쳐들어올 때 한 나라로서 또 혹은 구약 교회로서 무기를 가지고 싸우고 전쟁에서 이제 승리를 해야 되겠죠. 그런 점에서 실제적인 싸움이 구약 시대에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가나안 정복 때도 하나님께서 무기를 가지고 또 혹은 아니면 주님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방법으로 그 나라들을 멸했죠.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죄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셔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공의의 그런 심판을 공적으로 심판을 했던 것이죠. 근데 이제 이런 구약의 말씀들을 볼 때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들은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똑같이 무기를 가지고 싸울 수는 없잖아요. 또 싸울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싸울 수도 안 되기도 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나라도 아니고, 그리고 실제로 싸움을 걸어왔을 때 무기를 가지고, 그들이 무기를 가지고 싸울 때 우리가 싸울 수 있는 여건도 되지 않고, 또 실제 우리는 교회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물리적인 것을 가지고 싸울 수 없는 거죠. 그런 점에서 지금 우리 시대는 이러한 말씀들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해야 되냐면, 이 말씀은 가나안 정복 전쟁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방 나라와 싸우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신약시대의 교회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해할 때 믿음의 싸움이다, 영적인 싸움이다, 이런 말씀으로 해석하고 적용해야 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구약과 신약의 맥락이 다른 거죠. 그리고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이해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말씀이 실제로 싸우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이 말씀을 잘못 적용하면 실제로 어떻게 싸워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과의 싸움, 아니 그런 하마스와의 싸움을 통해서 그들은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이렇게 적용하겠죠. 그들이 공격하니까 우리도 싸워야 된다 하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싸울 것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적용할 수 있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그렇게 적용해서는 안 되고 실제적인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 믿음의 싸움이란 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알듯이 에베소서 한번 같이 볼까요? 우리의 싸움이 분명히 에베소서 6장에 나오죠. 어떻게 싸워야 될지 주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말씀을 다시 한번 신약성경 316쪽입니다. 316쪽 에베소서 6장 제가 쭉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진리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 믿음의 방패, 그리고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이러한 앞에 있는 구원의 투구까지는 다 우리가 방어하는 무기죠. 그렇지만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또한 싸워 나갈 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의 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진리를 붙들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롭다 하시는 놀라운 그런 의의 선물을 붙들고 또 주님이 주신 복음을 붙들고 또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특별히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싸움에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주님 주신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주님 의지하시면서 악한 자와의 싸움에서 승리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 것을 믿고 이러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여 감사하고 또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 주신 힘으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의 싸움 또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도우시는 주님, 우리에게 방패를 주시고 무기를 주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의지하며 주님 주신 말씀과 또한 기도와 믿음을 붙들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싸움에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자비로 나아가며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자비 은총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하오며 하나님의 마음에 따라 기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